지훈의 반 남학생은 열네 명으로 평균은 X점이고 여학생은 열여덟 명인데 평균이 Y점이에요. 전체 학생들은 전체 학생들은 평균이 칠십일 점이라고 합니다. 이때 엑스와이에 대한 일 차 방정식 표현했는데요. 평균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남학생이 있고 여학생이 있어요. 거기에서 명수, 평균 총점, 명평총 이렇게 써보도록 할게요. 남학생은 열네 명이 있고 평균은 X점이에요. 여학생은 열여덟 명이 있는데 여학생이 좀 더 많아. 평균이 Y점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합도 그려야 되는구나. 그래서 밑에다가 합도 좀 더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명평총 남녀합인데 남녀만 썼네요. 이렇게 돼서 두 개를 합한 것도 구해 주셔야 됩니다. 명, 평, 총, and, 남, 여, 합 구했어야 돼요. 지금 열네 명과 열여덟 명이니까 모두 합쳐서 서른두 명이 돼요. 그리고 전체 평균은 칠십일 점이라고 했어요. 전체 모든 아이들의 점수를 평균 냈더니 칠십일 점이다. 그럼 총점을 구할 수 있는데 총점은 두 개를 곱해서 구하잖아. 십사 엑스입니다. 여학생들의 전체 점을 다, 점수를 다 더하면은 십팔 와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전체 총점은 삼십이 곱하기 칠십일이 되는 겁니다. 그럼 남자의 총점과 여자의 총점을 더하면 그게 전체 총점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총점으로 식을 세울 수가 있어요. 남자의 총점 십사 엑스랑 여자의 총점 십팔 와이를 더하면 그게 전체 총점 두 개를 곱하셔야 되겠지만 삼십이 곱하기 칠십일로 써보도록 할게요. 지금 오른쪽에 다 칠십일이 남았거든? 그래서 칠십일만 남고 싶은 거지. 얘만 남기려면은 삼십이를 없애줘야 되니까 양변을 삼십이로 나눠보도록 할게요. 삼십이로 나눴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오른쪽은 우리가 원하는 칠십일 나오고 이쪽은 따로따로 써도 괜찮잖아요. 온 가족이 이로 약분됩니다. 이로 약분하니까 십육분의 칠 엑스 더하기 구 와이가 되네요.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